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부동산 자산관리사협회 김민수 협회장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거래 규제 종합대책을 발표하면서 이제 문재인 정부 앞으로 남은 사 년 동안에 부동산 거래가 앞으로는 점점 줄 수밖에 없는 제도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디에스알 제도라고 해서 앞으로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이제 꽉 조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가수요자라든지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도 앞으로 힘든 기회들이 생겨서 앞으로 부동산 거래는 급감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직면하게 돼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공인중개사들의 새로운 수익 모델, 사업 전략 모델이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중개업 창업 취업 예정자분들에게 가장 절실한 십만 공인중개사와 차별화된 중개업 창업 창업 실무 교육과 자격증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천십구 년도 거래절벽 시대에 매월 고정수익 차별화 시킬 수 있는 수익 모델도 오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공인중개사 창업 취업 고민에 해결해주는 필수 교육과 자격증은요, 바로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가 왜 우리 이번에 시험을 보신 공인중개사분들한테 필요한 교육과 자격증인지를 소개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의사결정이나 사업에 대한 계획을 세우실 때 중요한 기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를요, 간단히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는요, 우리 은행이나 증권이나 보험회사 가면 피비들 있죠. 그래서 은행 피비, 증권 피비, 보험 피비가 있는데 유일하게 부동산 아, 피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경제신문사하고 어, 국토교통부에서 사단법인 한국부동산 자산관리사협회를 만들어서 어, 공인중개사들도 이제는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취득해서 부동산 피비 업무를 할 수 있는 스펙을 가르쳐주고 역할을 주고 또 수익 모델까지 만들어주셔서 만든 게 바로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입니다. 그래서 은행 피비들은요, 은행 에프피 자격증을, 또 증권 피비들은 증권 에프피 자격증을 금융연수원에서 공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아, 피비들은 부동산 에프피 자격증으로 이제는 어, 사단법인 한국부동산 자산관리사협회에서 실시하는 이제 교육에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스펙을 이제 얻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들의 가장 핵심 업무는요, 이제 세 가지 단계로 나눠지는데, 고객이 이제 부동산을 투자할 때 이제 물건만 소개해주면 안 되죠. 그래서 투자에 대한 상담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고객이 투자할 때 부동산에 대한 입지 분석을 상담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고객에게 필요한 부동산이 무엇인지, 필요하지 않은 부동산이 무엇인지에 대한 포트폴리오에 대한 전략을 상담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고객이 이제 부동산을 이제 구입을 하고 나게 되면 보유 단계에서 그 부동산을 활용하고 운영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도 이제 임대 관리를 통해서 이제 임대 수익률도 높이고 공실도 좀 없애서 수익률도 좀 많이 높이고요. 그 다음에 월세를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노하우들을 고객들에게 자문해 주고요. 그런 부동산들을 관리를 용역받아서 매월마다 고정적인 용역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은요, 대부분 이 부동산 자산관리사들이 어, 수익형 부동산들을 이제 자산을 관리해주고 용역비를 받으면서 연봉 삼억에서 오억씩 되는 그런 어, 부동산업 종사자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사례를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객이 이제 부동산을 매각하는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언제 파는 게 좋을지 매각 타임을 예측을 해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세금을 또 절세할 수 있는 노하우들. 왜냐하면 또 시세 차익을 올렸으면 거기에 맞게끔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데 최소화로 낼 수 있으면 좋죠. 그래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컨설팅을 또 해주는 업무들. 그래서 고객이 부동산 투자, 보유, 매각 단계 처음부터 끝까지 원스톱으로 관리를 해주고 자산관리 서비스를 해주면요, 좋아하시겠죠. 그래서 공인중개사들이 이 스펙을 같이 이 노하우를 배우셔가지고요, 겸업을 하시게 되면 상당히 고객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승인을 해줘가지고요, 지금 현재 부동산 피비 실무 전문가 자격증을 주고 있고요. 이 자격증을 취득하신다면 이제는 수익형 부동산, 특히 이제 원룸주택이나 꼬마 빌딩들 있죠. 그걸 임대인들한테 관리 용역을 받아가지고 매월마다 용역 수익을 내는 이 두 가지 업무를 하는 자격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토교통부에 등록된 부동산 관련 자격증이요, 네 개가 있는데요. 좀 비교를 좀 해드리면요. 우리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중개사무소로 중개계약을 할 수 있는 이제 사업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는요, 어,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필요 없더라도 이 자산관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자산관리업으로 사무소를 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임대관리, 연체관리, 행정관리를 통해서 수익형 건물들의 자산을 관리해주는 사업으로 창업이 가능하고요. 주택관리사나 빌딩경영관리사는요, 이제 시설관리 자격증이죠. 그래서 경비 아저씨들이 이제 주차나 경비, 시설관리해주는 자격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취득하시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건물주들을 만나서 임대계약을 체결할 수가 있죠. 그러면 건물주분들한테 관리를, 자산관리를 해주겠다면서 매월마다 고정수익을 만들면 두 가지 수익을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사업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도요, 중개사분들이 자산관리사 자격증을 다 의무적으로 취득하시면서 수익 모델을 다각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자격증은 공인중개사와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경제신문사에서요, 이제 보도자료 나왔던 부분들인데요. 우리 부동산을 갖고 있는 국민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칠십칠 퍼센트가 이제 부동산에 대한 자산을 다 갖고 있는데, 전문적으로 상담받을 부동산 자산관리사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취득하시면 이제 고객들에게 전문적으로 자산관리를 해줄 수 있고요. 또 부동산 자산관리사 시험을 요즘에 응시자분들이 많이 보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스펙을 높여서 기존의 십만 공인중개사분들보다 플러스 알파의 스펙을 높여서 부동산 피비 자격증을 취득하시게 되면 상당히 고객들이 만족하시고 또 사업 모델로 다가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분들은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제 공부하시는데요. 특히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나시면요, 이제 한 세 배 정도 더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공부하시고 또 일 년에 저희가 또 두 번씩 이제 이월 달과 팔월 달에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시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보고 있는 이제 사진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사회인들은요, 인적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부동산 자산관리사 피비들, 부동산 피비 모임 여러분 아직 없으시죠? 이제 부동산 피비들끼리 모여서 이제 부동산에 대한 사업 얘기도 하시고 또 비즈니스 모델도 공유하는 인적 네트워크에 들어오시면 상당히 또, 어, 네트워크가 활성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대학교하고 또 산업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요. 산업도 제휴가 돼 있어가지고요. 산학협력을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열두 군데 대학교랑 지금 현재 산학협력이 돼 있어서 대학생들도 요즘에 졸업한 다음에 저희 자산관리사 자격증에 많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한 팔 년 동안요, 이천십 년도에 설립이 돼서 만 칠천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요. 또 시험은 삼천육백 명 정도가 이제 시험에 응시가 돼서 합격을 하셨고요. 공인중개사분들이 거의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어, 들어오시고요. 또 부동산 임대관리 직원분들이 한 이십일 퍼센트 들어오시고, 그다음에 은행 피비들이요, 요즘에 종합자산관리를 하고 싶어서 또 은행 피비들도 와서 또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를 이제 교육 받으시고요. 공인중개사분들이 이제, 어, 주택임대관리업을 겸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어, 원룸이나 오피스텔 임대관리 시장이 지금 이제 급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또 이제 조금 더 확대하게 되면요, 주택임대관리업 플러스 상가 임대관리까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자격증이나 교육을 취득하시게 되면 할 수가 있고요. 창업, 취업, 수익 모델로 해가지고요, 매일경제신문사하고, 어, 국토교통부에 승인받은 한국부동산 자산관리사협회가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분들을 위해서, 어, 스마트하우스라는 이제 창업, 취업, 수익 모델을 저희가 제공해 드립니다. 어, 사례를 하나 드려드리면, 김성희원이라고 이제 오십팔 세 중개업을 하셨던 여성의원이신데, 어, 스마트하우스에서, 어, 창업을 하셔가지고요. 지금 이제 중개업과 주택임대관리업을 같이 하시면서 원룸주택을 열 동을 이제 관리하시고 계시고요. 한 백십 가구 정도를 이제, 어, 임대인들한테 관리를 받아서 용역을 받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방 하나당 한 호당 삼만 원씩 이제 임대인들한테 용역비를 받습니다. 그래서 백십 가구니까요, 삼백삼십만 원의 용역비를 매달마다 이제 임대인들한테, 어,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남편분이 또 도배 기술자를 또 저희가 따라 해가지고, 어, 도배 인건비가 하루에 한 십팔만 원 정도 인건비인데요.
아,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 임대주택 원룸에 도배가 필요할 때 지업사에 갈 필요 없이 본인이 또 직접 또 공사를 해서 한 십삼만 원 정도의 이제 견적을 넣으면요, 임대인이 좀 싼 데다 하고 싶죠. 그래서 도배 인테리어까지 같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소 관리, 그래서 한 동에 십만 원씩 해가지고요. 남편분은 이제 다마스 사셔가지고 아침마다 이제 청소를 해주시면서 열 동이니까 이제 백만 원씩 수익을 마련해 가고 계시고요. 또 전속 임대 수익이라 해서 관리하고 있는 임대주택이 한 백십 가구가 되면요, 거기 한 십오 퍼센트씩 매달마다 임차인이 들어왔다 나갔다 합니다. 고객이 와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중개수수료 한 십오만 원, 또 임대인한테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 이제 받게 되고요. 한, 어, 백십 가구니까 한 뭐 십오 퍼센트 정도만 하더라도 한 이십 가구라면 한 달에 육백만 원씩 중개수수료가 전속으로 해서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개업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아시죠? 전속 중개 계약이 없기 때문에 중개사분들끼리 많이 싸우거든요. 근데, 에, 부동산 자산관리사가 되셔서 임대관리를 하시게 되면, 에, 공실, 내가 전속으로 임대차 계약을 주인한테 대리 계약을 받아가지고 내가 대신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전속 중개 계약을 임대 계약을 내가 할 수 있어서 수수료를 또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천백만 원씩 고정적으로 지금 만들어지니까요. 이분은 지금 이제 한 이 년 정도 되셨죠? 근데 한 달에 천만 원씩 고정 수익이 들어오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공인중개사 수익 모델의 가장 핵심은요, 이제는 중개수수료 플러스 매월마다 고정적인 용역수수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를 공부하시고 나게 되면요, 저희가, 어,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시험을 또 이제 실시를, 어, 하고 있는데요. 서울은 이제 건대 고사장, 그 다음에 부산은 부경대 고사장으로 해서, 어, 일 차 과목, 이 차 과목 해서 다섯 과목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어, 합격 기준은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시고, 일 차 시험이 합격했는데 이 차에 떨어지시면 다음 해 안에서 이제 일 차 시험을 면제해드리고요. 또 공인중개사분들 이번에 합격하신 분들은요, 가산점을 이십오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목당 오 퍼센트씩 해가지고요, 이십오 점을 가져가시니까요. 이번에 공인중개사 합격하신 분들은 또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에 자동으로 또 시험을 또 응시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응시자분들한테는요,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수험서 여섯 권을 저희가요, 이번에 선물로 드리니까요. 이번에 공인중개사 합격하시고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합격 두 가지 토끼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교육과 자격증에 대한 활용 방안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시험에 도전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의 멋진 창업, 성공하는 취업 함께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 매경부동산 자산관리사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